눕방 하라고요? 아, 나 진짜 님들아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. 그런 거. 그러니까 눕방이라는 게 있잖아. 눕방 얘들아. 나도 한번 눕방 해보고 싶거든? 그러니까 내가 누워가지고 컴퓨터를 누워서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. 나 지금 의자에 앉아서 하고 있긴 한데 누워서 하고 싶어요. 누워서 님들아. 어때요? 누워서 할 수 있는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은, 아 지금도 개발됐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싸지면은 그게 사가지고 누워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날먹하고 싶다는 말 아님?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말 까자 사랑아? 너 뭐냐? 너 밴당할래? 둘이 하나? 안 되겠는데 쟤는? 한 번만 봐줄게. <laughs> 어, 야 오빠야 그 밴을 왜 해? 아 괜찮아, 저거 밴 안 해도 돼. <laughs> 형 토이로 뭐 살 수 있음? 토이요? 히코 한 개 정도? 사랑님 저 삼세계에 갇혔음. 수고하시고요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제목 보고 오셨겠지만 사기라고 불리는 문문 속해 조합을 한번 써볼 겁니다. 아니 이게 그렇게 사기라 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. 일단 피브이피 한 판으로 일단 인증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고 자 준비 시작! 문문 속해 따다다다. 그리고 바로 속해 탁 해준 다음에, 야 뭐야 왜 안 걸려 님들아 이거? 이거 왜 안 맞아? 왜 내가 쓰면 안 맞아? 내가 쓰면 쓰레기. 아 잠깐만 이거 아니죠? 문문 V 타다다다. 오 뭐야 패왕색. 죄송한데 안 걸려요 그거. 바로 Z 위로 가준 다음에 끌어당기기 Z 따다다다. 오 뭐야 야 이걸 씹어? 그쵸 걸렸죠 이거? 이게 안 걸려. 근데 문문 다 얼어주고. 어 뭐야 쎄 박성이야 얘? 이거 날먹조합이래며 얘들아. 왜 이렇게 안 좋아? 내가 못 쓰는 건가? 그게 맞는 것 같은데? 그치? 위로 팍! 아 이거 왜 안 걸려? <laughs> 야, 얘들아 이거 왜 이래? 버그인가? 야, 왜 이래 얘들아. 내가 쓰면 안 좋은데? 야, 내가 못 쓰는 것 같은데 이거? 뭐야 이거? 그 사랑님이 못 쓰시는 거예요. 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봐도. 야, 따다다다 아래로. 아 왜 안 맞지? 야 이거 안, 왜 이거 안 울어요 얘들아 이거 왜? 어어어어 어, 문문 어어 야야 예예 오오 야야 그만 그만. 아프다 아프다. 와 지금! 아! 전문으로 가졌어. Z 안돼. X 아이스 지팡이. 그치? 아, 드디어 맞췄다. 아 나 뭐해? 제발! 아 나 뭐해? 아이 멍청아 뭐하는 거야? 아 <laughs> 와, 나 진짜 개 못한다 얘들아. 와, 와, 나 레전드로 못하는데? 뭐냐 이거? 와, 나 개 극혐인데 그냥? 게딱지 쓰고 졌네? 다시 한번 외칩니다. 올라가라. <laughs> 저 옛날부터 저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죠? 올라가라의 전설을. 아, 너도 개딱이야? 유튜버들의 노예야? 아, 너도 개딱이었어? 아, 어쩐지 피가 안 달더라. 반칙했네 반칙. <laughs> 라고 하기엔 나도 개딱지인데? <laughs> 반칙이야 반칙. 형 세세 카타나 잘 썼잖아. 빌피하다 와가지고 감이 다 죽어버렸어 내가 얘들아. 자, 이제 왜 문문이랑 속해가 사기인지 알려드릴게요. 이게 콤보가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방금 생각해봤거든요. 일단 견문 X가 이 스킬이 어떻게 되냐면은 문문이 견문 파괴가 세 개가 있거든요. 일단 어떤 스킬을 맞춰도 속해로 얼릴 수가 있다. 문문이랑 속해는 아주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X를 쓴 다음에 견문을 파괴하고 그 다음에 속해를 맞춘 다음에 V 써. V 쓰고 V가 끝날 때쯤 그 다음에 다시 속해를 쓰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속해를 다시 얼린 다음에 얼리고 다시 문문 X 그리고 다시 아래로 한 다음에 문문 피어싱 Z 이렇게 하면은 무한 콤보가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다시 얼려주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무한 콤보가 진짜 가능합니다. X 이런 식으로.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말할 건데? 아니 이거 이게 지금 밸런스 붕괴인 게 뭐냐면 소케가 이제 견문 잘 파괴하는 열매랑 조합이 좋거든요. 근데 그거에 최적화된 열매가 나와버렸어. 형 나 게딱지 원컵 낼 수 있음. 나도 가능할 것 같긴 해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견문 삭제랑 가장 잘 어울리는 문문이랑 소케 조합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기대가 되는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 티어 조합이 아닌가. 문문 X만 맞추면은 무조건 죽는 조합이라서 확정적으로. 그래가지고 이게 쉽고 사기인 조합인 것 같습니다. No no 험블이 더 좋아요. 아, 험블이 더 좋아? 아 진짜로? 한번 써볼까 그러면? 어디서 피브이피를 해보지? 아 일단 어퍼야, 나 그 샌드백 좀 어퍼야. 일로 앞으로 와봐 어퍼야. 안 자꾸 디스코드로 왜 자꾸 개인톡으로 전화 보내는 거야 얘들아 이거. 아 이거 뭐야, 이 차단 어떻게 해. 제가 안 했지만 죄송합니다. 그래 카타코리아 그러지 마 다음부터. 진짜 너 왜 그러는 거야. 어퍼를 한번 시험으로 때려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X 쓴 다음에 다다다닥 견문 탁 한 다음에 이거 그쵸? 걸렸죠? 수고하시고요. 그리고 여기서 X 따다다다다다 걸어준 다음에 탁 문문 피어싱 다시 한번 아이스 피어싱. 안 맞았네요. 야 이게 왜 안 맞을까? 나 잘 못 쓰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그거 아니에요. 그럼 뭐예요 그러면? 따다다닥 챙! 늙어서 그런가 콤보가 안되네. 이렇게만 안 쓰시면 됩니다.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렸으니까 이제는 맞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실시간 처음 본데 재밌네요. 아 진짜요? 정말 영광이네요. 감사합니다. 저렇게 말을 이쁘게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요. 자 갑니다. 콤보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X 소케 탕! 그 다음에 C X 그래 그쵸 그쵸? 맞았죠 맞았죠? 이거죠 이거죠? 그 다음에 X 따다다닥 다시 한번 아이스 브레이커스 한 다음에 그리고 문문 C Z 이거다 이거다 얘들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따다다닥 이거다 이거다 얘들아. 와 끝났잖아. 이거 봐요 님들아. 아 이거 안 죽는 이유가 있다. 아 왜 안 죽나 했더니 내 칼이 사천삼백이네. 아 맞네. 아 이제 알았다 이거를. 아 맞네요 님들아. 이 소울케인에 검이 사천삼백이 있으니까 안 죽지. 아 그러네 님들. 아 왜 이렇게 약하나 했어. 아 그러네 그러네. 와 이걸 몰랐네. 와 치매 지린다. 그니까 와 이걸 몰랐네 얘들아. 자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. 자, 통불 한 개를 다 써가지고 좀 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야 이걸 몰랐네. 자 스탯초기야 포인트 좀 많이 사놓을게요. 제가 쓸 데가 많아가지고 이게. 아 누가 또 선물해줬냐 이거. 야 이거 내가 사면 되는데 왜 선물해 이거를. 야 누구야 이거. 야 누가 선물했냐 이거. 거미 천 체력 말렙, 과일 말렙, 근접 말렙 이렇게 찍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아주 완벽한 조합이 완성이 될 것 같은데요. 바로 문문 저의 나와바리 해적 해골로 가겠습니다. 어 여기 아닌데? 야 잠깐만 스컬로 가야 되는 스컬 잠시만요. 형 나 문 공짜로 주라. 니 누군데 손가락아. 자 스컬로 갈게요. 스컬 두개골 여기죠. 스컬. <laughs> 아니 스컬킹이지 골로트야. 스컬킹. 작! 타다다닥 하고 팍! 한 다음에 문문 C V. 그쵸 그쵸 맞았죠? 어, 어 뭐야 어, 나가지는데? 어 이거 변수인데 이거는? 깰 수 있다는 거 X 안 돼요 선생님, 안 돼요, 안 돼요. 제트. 아, 이런 식으로 다 봤습니다 여러분들. 보셨죠? C 말고 바로 V 쓰세요. 아, 그럴까? 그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? 간다. 자, 준비 시작! 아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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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피브이피가 안 켜져 있네. 야, 야, 어프야, 잠깐만. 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어프야. 시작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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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야, 반칙, 반칙! 야, 어프야, 잠깐만. 아, 어프야, 진짜 왜 그래? 아, 말이 안 되잖아, 이거 진짜로, 어프야. 아, 어프야, 진짜. 어프야, 잠깐만. 아, 야, 어프야, 왜 이렇게 잘 맞춰, 얘. 뭐냐, 이거? 여기다! 아! 아, 이걸 피해? 야, 이거, 뭐야, 이거? 얘 에임 모임, 이거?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, 어프야, 이거? 헤헤, 맞았지롱. 야, 어프야, 너무 까불었어, 너 지금. 여기서, 사, 얼러 가주시면 얼겠죠? 안 얼었네. 아, 문문 피어싱. 여기다. 칭! 아, 끝날 때마다, 끝날 때 바로 이거. 뭐, 칭! 그쵸? 끌어당겨주고, 어, 뭐야, 아, 칭! 그쵸? 내려와라. 어프야, 너 끝났다. 타다다닥. 칭! 그쵸? 그쵸, 그쵸. 이거죠, 이거죠. 와, 봤어요, 님들아? 엄청난데, 엄청난데? 타다다닥. 와, 뭐야, 아니. 와, 아니, 사기. 어, 뭐야. 오빠, 잠깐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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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개사기 조합, 님들아. 와. <laughs> 상대방 견컨 진짜 쩔긴 한다. 상대방 잘했는데. 와, 이 조합 왜 이렇게 사기냐, 근데, 얘들아. 자, 무한 콤보가 있다고 하는데, 한번 어프야, 일로 와봐. 올려주고, V 쓴 다음에, 문문 X. 어, 뭐야, 잠깐만. 되네, 이거 진짜로? 올려주고. 어, 뭐야, 이거? 아니, 얘들아, 잠깐만. 아니, 뭐야, 이거? <laughs> 어? 아니, 님들아, 잠깐만. 아, 무한 콤보가 맞긴 하네, 진짜로. 이렇게 하면, 얘들아. 무한 콤보가 되긴 하네요. 골루트 좀 때리자, 이거 안 되겠다. 골루트랑 일 대일 한판 하겠습니다.
왜 좀비?
덤벼, 골루트! <laughs> 들어와, 들어와.
잠깐.
야, 죽여줄게. 일로와, 골루트.
나, 나 본열매 쓸게.
아, 너 본열매 써버리려고?
어, 나 꺼냈어 진짜로.
오케이, 덤벼, 덤벼.
미안한데 문모는 이제 퇴물이야 퇴물. 내가 이제 일 티어 열매 보여줄게.
아, 간다, 그러면? 아, 야, 어퍼에 쓰리 투 원 드릴, 아, 뭐야, 빙빙 열매? 장난치자, 지금? 너 맞을 준비, 어, 오, 이걸 피해. 하지만, 여기서 V. 어, 뭐야. 아, 렉이 좀 있는데, 서버에? 안 맞아요, 죄송한데. 탕! 하하!
어?
사! 끌고 와주고. 사! 다시 한번 끌고 와주고. 에, 타다다다! 촥! <laughs> V.
아, 개사기네.
<laughs> 무라사키.
아!
컷!
어.
<laughs> 와, 개간지다, 님들아. 뭐야, 이거? 와, 개간지나게 죽였는데?
게딱지 빼봐, 게딱지 빼봐.
<laughs> 아, 게딱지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게딱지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작! 탁! 오케이. 하지만 여기서 따다닥!
아, 일각
삭! 하지만 너는 지금 방심했다는 거. 오케이, 얼었구요? 이러면 끝 아니야, 근데? 사실상? 어, 뭐야? 이걸 피했어? 어, 뭐야? 이거 왜, 어, 어, 왜 내가 얼었어? 잠깐만. 어, 잠시만, 선생님! 오케이.
어디 있어? 얘 안 보여.
어, 잠시만, 질 것 같아, 이거. 망했다. 야, 잠깐만! 야, 그, 골루트, 잠깐만! 자, 제발! 한 대만 맞아!
한 번만! 아!
간신히 이겼네.
<laughs> 야, 너 마이크 개 깨지는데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무한 콤보가 가능한 개사기 조합 써봤는데요. 역시 파일럿 차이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파일럿이 못하면은 이 조합도 쓰레기가 돼버린다. 이 조합 제가 빡세게 연습해가지고 다시 한번 써보는 시간 나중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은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가기 전에 권루트 그리고 어퍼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. 너가 마무리 한번 지어줘봐.
뭐라 하는데?
어, 끝이라고 한 번만 해줘. 끝.
음, 나 떡.